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 지금 여러분이 보고 계시는 이 나무 숲은 느티나무 숲입니다. 느티나무. 이 느티나무 숲인데 이게 이명박 전 대통령 시절 때 심은 나무입니다. 이게 무엇이냐면 음, <clears throat> 이명박부터 시작해서 박근혜 전 대통령까지 이어지는 그 사업 중 하나의 일부였었는데요. 그 중에 하나가 사대강 사업이었습니다. 사대강. 이제 사대강 사업이었는데, 이제 사대강을 완성하고 나면 그 조림 사업으로서 최고 유망 수종이 이 느티나무였었습니다. 느티나무. 그래서 그때 당시 제 기억에는 좀 가물하기는 합니다만은, 그 당시 아마 지자체에서도 유망 수종으로 이렇게 이름이 널리 알려져 있었고, 이 묘목을 파시고 양성하신 분들이 어, 어떤 그때 당시 아마 정치 쪽에 좀 빠삭한 분이지 않으셨나 하는, 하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때 그래서 이 느티나무를 우리나라 전국에 걸쳐서 어마무지하게 식재를 했습니다. 음, 그런데 이명박 정부가 지나고 박근혜 정부가 지나고 지금 문재인 정부가 들어섰는데요. 이 세 대통령 사이에서 각기 선거 공약, 선거에 대한 공약이 다 틀리죠. 이제 틀린데 그 중에 하나가 이명박 정부에서 이 느티나무를 사대강 사업 하천 주변에 있는 나무를 그 뭐라고 그래야 되나? 그 조경 사업의 일원으로 이 느티나무가 많이 필요를 하다라는 아마 얘기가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느티나무를 심어서 지금 심은 지가 그러니까 벌써 오 년씩이니까 십오 년이 다 돼가죠. 이제 십오 년까지는 안 됐어도 이제 거의 다 돼갑니다. 이제 그런데 이 나무가 이제 너무 커서 팔아먹을 수가 없습니다. 이제 정치 공약하고는 별개로 이 느티나무를 갖다가 사대강 사업에 적응을 시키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사대강 사업 그 주변에 이제 버드나무라든지 아니면은 이 느티나무 아니면은 뭐 벚꽃나무 이런 식으로 됐는데, 지금 사대강 주변에는 이제 나무가 거의 심어져 있지 않은 걸로 저는 그래 알고 있습니다. 이제 나무 이제 뚝에 이제 사대강 사업하면 뚝이 높아지니까 그 뚝을 보호 차원에서도 그렇고 어떤 하여튼 산림 목적으로도 좀 있었을 겁니다. 이제 그래서 이 느티나무를 많이 식재를 했는데요. 이 느티나무가 얼마나 많이 심었는지, 물론 전혀 안 팔린 건 아니고 아파트 단지 내에 조금씩은 판로가 있어서 판 사람은 팔고 팔지 않은 사람은 못 팔고, 그런데 대부분은 팔지를 못했습니다. 한 구십 퍼센트 이상은 팔지를 못했고, 그때 당시 금액 측정이 어느 정도가 되냐면은 지금 이 나무 같은 경우에는 거의 이십 센티미터, 한 십오 센티미터 이상이 갑니다. 근데 그때 당시 금액을 어떤 식으로 측정을 했냐면은 나무 한 그루당 금액을 어떻게 측정하면은 이 지름, 이 지름 일 센티미터에 만 원씩 잡으시면 됩니다. 그래서 지름이 십오 센티미터가 되면 십오만 원, 십 센티미터가 되면 십만 원, 이런 식으로 해서 가격 책정이 그때 당시 이루어진 걸로 알고 있습니다. 이제 그래서 유망 수종이라는 명목 하에 많은 이 농촌 시골에 계신 분들이 많이 식재를 했습니다. 그런데 지금은 이렇게 다 커서 팔아먹지도 못하고 사갈 사람도 없습니다. 그리고 이게 밀식을 하고 나면은 향후 오 년 안에 캐내야 이게 경쟁 수목이 되고 또 싣고 나가는데도 문제가 되지 않는데, 지금은 이제는 너무 커서 쓸 수 있는 용도가 없습니다. 또, 또 이거를 팔더라도 마을 진입로 자체가 좁기 때문에 마을 진입로에서 이렇게 싣고 갈 수가 없습니다. 싣고 갈 수가 없어. 그래서 지금 현재 이제 선거철인데요. 이제 좀 뭐라 그래야 되나, 좀 예민한 부분이 되겠습니다만은, 이제 누구를 어떻게 선택 지목을 해서 선거에서 투표를 어느 분을 찍으시든 그거는 뭐 자유입니다만은 저 역시도 자유입니다. 근데 지금 우리나라 이게 토대를 보면, 음, 제가 한 가지 이제 저는 싫어하는 부분도 있겠지만은 이제 그 민감한 부분이어서 말씀드리기 뭐한데, 현실적이고 실제 모든 분들이 다 아는 부분만 하나를 얘기할까 합니다. 우리나라 독립운동가들 중에 사법부에 머물렀던 분은 단 한 분도 없습니다. 독립운동가 중에. 그리고 삼권 분립을 주장하시는 분들은 정치계에 나오면 안 된다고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왜 그러냐면은 뭐 자신들이 그 사법부나 이런 그 삼권 분립의 일원으로 존속해 있을 때는 대통령의 어떤 국가 최고 지도자의 뭐 어떤 지시를 불응하고 또 나름대로는 국가 지도자에 대한 뭐 어떤 영향력을 저해한다거나 이렇게 삼권 분립을 급구이치던 분들이 <laughs> 지금은 다 국회로 들어와 있습니다. 사법부. 저는 이 하찮은 민초이기 때문에 그냥 뭐 어떤 정권이 들어서도 저희한테 오는 혜택이라든지 누릴 수 있는 어떤 뭐 뭐라고 그래야 되나, 이익이라든지 뭐 이런 거는 저는 제고해 본 적이 없습니다. 누가 되든지 간에 국가에 충성하고 나라에 잘 되기만을 염망하면서 열심히 제 주어진 역할을 하는 사람의 한 사람으로서 얘기하는 겁니다. 그러다 보니 누구를 찍든지 누구를 하든지 관계는 없지만은 지금 이 느티나무 숲 하나만 보더라도 정치를 하시는 분은 정치를 하고 기업을 하시는 분은 기업을 하고 사법부에 계시는 분은 사법부에서 그냥 마무리를 짓는 게 좋지 않겠나, 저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 이명박 전 대통령 같은 경우는 저하고 실제 중동에 제가 가-, 근무를 할 때 악수를 나눈 적도 있는 그런 분인데요. 그분 카리스마는 진짜 기업인으로서는 아주 대단한 카리스마를 갖고 계셨습니다. 그런데 실제 정치 쪽에 와서는 그렇지가 못했죠. 잘했다는 분들도 있고 못했다는 분들도 있는데, 현재로 봐서는 그분이 한 것은 어떤 경제적인 부분도 그렇고 우리나라에 했던 핵심 시설도 그렇고, 뭐 좋아하시는 분들은 좋아하시겠지만 지금 저 같은 경우에는 많은 실패작이라고 봅니다. 그리고 지금 현재 이 나무만 보더라도 그렇지 않습니까? 그분의 선거 공약을 믿고 나무를 심었던 분들은 다 거지가 됐습니다. 벌써 십수년을 이렇게 밭에 나무를 심어서 메어놓고 이게 되겠습니까? 그리고 이제 사법부에 계신 분들을 제가 뭐 제 개인적인 얘기입니다. 이걸 뭐 누가 이게 하라고 <laughs> 말씀드리지는 않습니다. 제 개인적인 얘기로 사법부에 계신 분들은 죄를 찾아서 추적을 하시는 분들입니다. 사람이 잘잘못을 따진 분들이지, 그 사람이 우리 뭐 경제라든지 이런 데에 뭐 이게 넓은 식견을 가지고 있다거나 어떤 민생에 대해서 사람들 죄목을 씌워서 그 부분 잘잘못을 갈리는 우리 일반적인 민초들 머리 위에 계신 분들이죠. 예. 조선시대, 대한제국시대 이걸 거치면서 양반 쌍놈의 계열이 무너지고 가진 자가 득세하는 이런 어떤 자본주의의 원칙에 입각한 나라가 들어서면서 많은 민생의 자유가 주어졌고 지금도 자유가 주어져 있지만은요, 이제 사법부에 계신 분들을 저는 굉장히 개인적으로 좋아하지는 않습니다. 왜냐하면 모든 분들이 경찰서 한 번은 가보셨을 겁니다. 그리고 검찰도 한 번씩은 가봤을 거예요. 하찮은 경범죄에서부터 시작해서 뭐 광범위하게 뭐 본의 아니게 법의 접촉을 받는 그런 경우도 있었을 것입니다. 그럴 때마다 그분들이 저희한테 얘기하는 부분이나 와 닿는 부분은 너무나도 우리하고 동떨어진 삶을 사시는 분들이어서 과연 우리 민생을 제대로, 우리 민초들을 또 제대로, 우리 국민들을 제대로 생각할 것인지, 아니면은 우리 발, 우리를 발 아래 두고 생각할 것인지, 머리 위에 올려놓고 국민의 함성을 들으면서 생각할 것인지에 대해서는 사뭇 의문이 갑니다. 그리고 우리나라 지금 대통령의 후보자분들 중에서는 전부 다 군대를 안 갔다 왔잖아요. 군대를. 저는 그게 제일 마음에 걸립니다. 전 개인적으로 군 생활을 또 좀 오래 했습니다. 오래 했지만은 대한민국 국민의 남자라면 군대를 갔다 오지 않은 사람은 그 자격에서 일 차는 미달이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 중에 가고 싶어도 못 간 뭐 장애를 입은 뭐 이재명 후보 같은 경우에는 뭐 어쩔 수 없다 셈 치더라도 멀쩡한 몸을 가지고 이상하게 뭐 말씀을 하셔가지고 군을 면제받았다거나 뭐 이런 분들, 자, 그런 분들을 보면은 저는 제일선이 군대를 갔다 온 사람들의 어떤 생각과 일반적으로 군대를 가지 않은 사람의 생각은 분명히 차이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군대라는 건 반강압적이고 반, 반행동적이며 어떤 국가에 대한 어떤 이미지의 쇄신이라든지 자기, 자기 자신이 가지고 있는 힘의 영향력을 최대한 발휘할 수 없고 어떤 단체적인 힘을 한데 모을 줄 아는 기본 팩터를 배우게 됩니다. 기본 팩터. 그것이 단체의 힘이고 명령의 체계고, 이거를 자기 자신의 생각을 접고 모든 한 사람의 지휘 체계에서 움직일 줄 아는 그런 부분을 배우는 부분이 아닌가. 좋은 점도 있고 나쁜 점도 있겠지만은 우리나라가 이게 선진국 대열에 끼었다고 하는데요. 제가 봤을 때는 아닌 것 같고요. 국민들에 대한 어떤 생각을 군에 갔다 온 분들이 생각하는 것과 군에 가지 않은 사람의 생각과는 사뭇 많은 차이가 있지 않겠나 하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우리가 지도자를 잘못 모시고 그분들이 한 선거 공약을 제대로 이행하지 않으면 오늘 같은 지금 내가 찍고 있는 이런 참담한 그런 경우가 생깁니다. 그분들의 얘기, 선거 공약을 듣고 농사를 짓고, 나무도 농사니까요. 농사를 짓고 십수년 동안 밭을 이렇게 묵혀서 내 나무를 팔아먹지도 못하는 이 나무가 어떻게 변모하는지 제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지금 그 느티나무를 심었던 지금 밭입니다. 저렇게 공터로 이렇게 밭이 휑하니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여기 평수가 한 천 평 조금 더 되는데요. 여기에 있던 나무가 다 어떻게 됐습니까? 땔감으로 변했습니다. 땔감. 십수년 동안을 키워서 나무를 팔아서 수입을 창출해야 되는데 수입을 창출하지 못하고 이렇게 작년 가을에 나무를 다 캐서 밭 가상에 이렇게 밀어놓고 지금 제가 땔감으로 이렇게 나무를 잘라서 땔감으로 쓰고 있습니다. 땔감으로. 이게 십수년 동안 지은 농사를 땔감으로 밖에 쓸 수 없다는 게 참 황당하지 않습니까? 지도자를 자청해 나와서 선거 공약이라고 하신 그 부분에 있어서 또 이제 그 부분에 민감하게 작용해 심은 사람도 물론 잘못이겠죠. 그렇지만은 그분들의 한 말 한마디에 국가 경제는 이렇게 뒤집어집니다. 이것도 시골 경제입니다. 시골. 한 개인으로서는 죽고 사는 문제가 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지금 밑둥지를 전부 다 저렇게 파서 유망 수종으로 돈 좀 벌어보겠다고 농촌에서 이 나무를 심었던 그 나무가 이렇게 땔감으로 변하고 있어요. 땔감으로. 땔감. 땔감으로 하려고 십 년 이상을 밭에서 키워서 땔감을 하는 사람은 없지 않습니까? 이 수종이 나무를 팔아서, 이 수종을 나무를 팔아서 사대강 사업 강 뚝에 설치되어 있어야 될 나무가 이제 땔감으로 변했습니다. 그래서 모든 분들한테, 제 구독자님들한테만큼은 꼭 전하고 싶습니다. 정치는 정말 진솔하고 솔직하신 분들이 정치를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자기 생각만 가지고 정치를 해서는 안 됩니다. 특히 자기 자신의 검은 부분을 덮으려 하는 사람은 더더욱이겠죠. 지금 현재 대통령 선거에 출마하신 분들은 제 생각하고는 너무 판이하신 분들이어서 진짜 마음에 들지 않습니다. 그나마 안철수 후보 같은 경우에는 군의관 출신이기도 하죠. 유일하게 군대를 그분이 필하신 분입니다. 근데 저는 제 생각이 너무 보수적인지 진보적인지에 대해서는 잘 모르겠습니다만은, 우리나라가 징집제잖아요. 대한민국 남성이라면, 최고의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사람이라면 기본적으로 군대에는 갔다 온 사람이어야 되지 않겠느냐 하는 이 생각이 제 생각입니다. 그렇다고 어느 후보를 지목한 건 아닙니다. 제가 봤을 때는 지금 현재 계신 분들에 대해서는 뭐라고 드릴 말씀이 없습니다. 허나 드릴 말씀은 없지만 제 구독, 구독자님들한테만큼은 이 말씀을 꼭 드리고 싶습니다. 이렇게 쓸모없는 나무도 저 같은 사람을 만나면 겨울철에 따뜻하게 만들어주는 이렇게 땔감으로라도 활용도가 최후의 활용도가 남아 있습니다. 그리고 이명박 시대부터 지금 현재 이르기까지 이제는 돈을 가진 사람들에 대한 어떤 세금 추진 방식이 예전과는 많이 달라진 것 같습니다. 내가 내 돈을 가지고도 내 돈을 마음대로 쓸 수 있는 세상도 아니고, 어쨌든 모든 분들이 제 영상을 보시는 분들이 어느 누구를 찍어서 직접적인 연관을 가지고 어떤 혜택을 볼 수 있고 어떤 그분들이 한 공약에 의해서 세상을 잘 살아가는 세상을 만들어 갔으면 좋겠지만은 현실은 좀 동떨어진 것 같습니다. 여러 번의 대통령 선거에 참여를 해서 대통령을 선출할 수 있는 자격으로 투표도 여러 번 했습니다. 하지만 지금 현재까지 한 그런 공약 내용이라든지 그 대통령 자체가 바뀐다고 그래가지고 우리나라 자체가 변화한 것은 조금 더 많이 있었겠지만은 하나같이 결론이 부도덕하고 힘들고, 과연 이번 대통령 선출이 되시는 분들이 과연 우리 같은 민생, 진짜 최하위에 있는 우리 농민들까지도 챙길 수 있는 그런 역량이 있으신 분, 그런 역량을 가지신 분, 그런 역량을 마음에 두신 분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어느 분들이 됐든지 간에 꼭 어떤 가진 자들을 위해서만 만들어지는 법규, 어떤 힘 있는 자들에 의해서만 만들어지는 법규 말고 우리같이 진짜 평범한 민초들이 살아가는데 편리함을 추구할 수 있는 그런 대통령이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아무쪼록 저희 구독자님들은 현명한 판단하셔서 좋은 결과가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저 역시도 마음에 두고 있는 분이 있기는 하지만 이분이 되든 저분이 되든 내가 싫어하는 분이 되든 그거는 뭐 어쩔 수 없습니다. 저희가 살아가는 과정에서 부득이하게 뭐 할 수밖에 없는 역할이고, 하고 나서도 후회할 수도 없는 역할이고, 후회한다고 한들 우리한테 다가올 수 있는 것도 아니고, 그렇기 때문에 위에 있는 분, 높게 계신 분, 또 가지신 분, 권력을 가지신 분들을 위한 법이 아니고 우리 민생을 위한, 진짜 민생을 생각하고 우리나라 국력을 생각하고 그런 분이 되셔서 우리나라를 진두지휘해 주셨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입니다. 어쨌든 우리 구독자님들 항상 편안하시고 건강하시고 부디 현명한 판단하셔서 마음에 드는 지도자 모시고 얼마 남지 않은 생이라고 생각합니다만 그때까지만이라도 좀 행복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